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출분석 문제집 사회복지법제론 제3장 사회복지의 권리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최근 5년 동안 기출 경향을 살펴보면 15회, 16회에는 출제되지 않았지만 17회 한 문제, 18회, 19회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5년 동안 총 한 문제 평균 0.2 문제가 출제되었고요. 평균 정답률은 26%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어렵다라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기 때문에 정리한 것까지 같이 이번 시간에 놓치지 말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출제 비중이 높은 영역은 아니지만 헌법에 규정된 사회권적 기본권, 사회권적 기본권의 규범적 구조, 실체적 권리, 수속적 권리, 절차적 권리, 그리고 사회보장 수급권을 중심으로 정리해둘 필요가 있다. 특히 헌법상의 사회권 조항은 앞으로도 출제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다 그랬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사회권은 다른 말로 복지권이라고 얘기를 해요. 사회권만 암기하시면 안 돼요. 항상 폭넓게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폭넓게 여러분들에게 좀 제시를 해봤습니다. 헌법의 규정의 내용 중 사회적 기본권, 사회적 기본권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자, 사회적 기본권은요, 우리나라 헌법 제31조부터 36조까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회적 기본권, 저 같은 경우는 계속 강의를 하기 때문에 31조부터 36조까지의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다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헌법의 기본권은요, 헌법 제10조부터 36조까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헌법에서 말하는 인간의 기본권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여기는 사회적 기본권에 대해서 물어본 거예요. 즉 31조에서 36조까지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 전반적인 구조를 좀 이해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10조부터 36조까지를 뭐라 그런다? 기본권이라 그러고, 10조 행복추구권, 11조 평등권, 12조에서 22조까지 자유권, 27조 청구권, 31조에서 36조까지를 사회권이라 그럽니다. 이 사회권을 다시 정리하면요, 31조에는 교육을 받을 권리, 32조에는 근로의 권리, 33조에는 근로 향상, 즉 단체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이러한 근로 3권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34조는 또 시험에 여기에서 많이 나오는 인간다운 삶을 살 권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35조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살아갈 권리, 36조는 혼인과 가족생활, 즉 양성평등에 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시험에 또 많이 나오는 게 36조죠. 36조를 쭉 빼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34조죠. 34조는 인간다운 삶을 살 권리인데 제2항은 사회보장과 사회복지 증진을 위한 것. 자, 3항은 여자를 위한, 4항은 노인과 청소년을 위한, 그리고 5항은 장애인인데 어떤 장애인? 생활 능력이 없는 장애인, 어디에서? 헌법이 아니라 반드시 기억하시죠? 법률로서 보호받게 언급되어졌다라는 거. 그리고 6항에는 재해 입은 국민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 이렇게 전체적인 기본권 중에서도 31조부터 36조를 사회권이라 그러고, 그 중에서 34조를 인간다운 삶을 살 권리, 이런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맞죠? 맞는데 이것은 기본권이기도 한데 무슨 권이다? 자유를 가진다. 그래서 얘는 자유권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본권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그래서 정답은 1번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2번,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갖는다. 근로의 권리 있죠. 32조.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요거 32조, 34조에 해당되죠. 인간다운 삶을 살 권리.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 교육권 31조에 해당되죠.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 35조에 해당되죠. 35조. 그래서 이 2번부터 4번까지가 정답인 것을 찾기가 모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회권적 기본권 말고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유권이 있고 평등권이 있고 청구권이 있고 행복 추구권이 있다라는 것. 이러한 것은 사회권이 아니라 기본권 중에 커다란 하나의 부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시험 문제에서 31조에서 36조 자주 언급됐었죠? 그리고 34조의 6개의 항목도 자주 언급이 됐었죠? 그래서 이러한 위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면 아무래도 암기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고 답을 찾는 데 훨씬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2번 챕터에서는 이 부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더 살펴볼까요? 다시 한번 또 살펴볼까요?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살펴봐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제3장 사회복지의 권리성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